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대기의 천사가 당신을 찾아왔어요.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코타마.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곳에 왔습니다.
우라와 하나코입니다.
산하경 고급중학교 현령문의 문주 류게 키사키다. <laughs> 나의 힘이 필요한가?
화난 건 아니니 오해하진 마, 선생. 얼굴이 무섭다는 말은 자주 들으니까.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코타마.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곳에 왔습니다.
평안하신지요? 어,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 처음 뵙겠습니다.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저, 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화난 건 아니니 오해하지 마, 선생. 얼굴이 무섭다는 말은 자주 들으니까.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저, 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붉은 겨울 연방학원 지식해방 전선의 아키이즈미 모미지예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지키기 위해 함께 싸우죠. 대기의 천사가 당신을 찾아왔어요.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하루 시작하는 거야.
꿈인 줄 알았어. 지금 이 순간이. 안녕, 선생님. 앞으로 잘 부탁해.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하루 시작하는 거야.
성장이라는 것인가? <laughs> 나쁘지 않은 기분이구나.
심심해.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평안하신지요? 어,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 처음 뵙겠습니다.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백의의 천사가 당신을 찾아왔어요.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저, 제가 와도 괜찮은 걸까요? 쓸모없다고 생각되면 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소녀를 아름답게 하는 것은 화장이 아니라 열정이지.
산해경 고급중학교 현령문의 문주 류게 키사키다. <laughs> 나의 힘이 필요한가?
산해경 고급중학교 현무상회 본점의 매니저 겸 호위의 카야마 레이조입니다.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어서 오세요. 선생님.
아직 할 수 있다고? 음, 그대가 그렇게 말한다면 고생 많았구나, 선생. <laughs> 내가 할 얘기는 아닐지 모르지만 진심으로 감사한다. 내 모든 것을 걸고 소중히 하도록 하마.
어, 어, 어서 오세요.
성장이라는 것인가? <laughs> 나쁘지 않은 기분이구나.
아직 할 수 있다고? 음, 그대가 그렇게 말한다면 그런 것이겠지.